네, 안녕하세요. 오 분 부동산 상담소 아이엠 부동산 연구소의 정재엽 소장입니다. 자, 최근 서울시의 발표로 인해서 모아타운에 대한 인기가 이제 한풀 꺾였는데, 제가 준비한 지역은 모아타운의 열기가 아직 남아있는 어, 동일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 육십 퍼센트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일군 건설사들도 눈독 들이고 있는 서울의 상급지 숨겨진 지역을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위치가 어디냐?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자, 먼저 강동구에 대한 입지 분석을 간략하게 해드릴 텐데, 사실 강동구는 예전부터 조금 저평가받고 있던, 인기가 없던 지역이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저층 주거지, 그러니까 빌라촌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 외곽 쪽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이제 주공 아파트들 있고, 또 강동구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천호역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유흥가가 이제 많아 좀 이미지가 안 좋은 지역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강남이라든지 송파권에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을 위한 베드타운의 역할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강동구는 그 위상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아시는 것처럼 이제 과거에 어, 주공 아파트들이 많이 모여 있던 고덕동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재건축이 진행이 되어서 사실상 신도시로 이제 바뀌어가고 있고, 유흥가가 많던 천호역 인근도 다 이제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이런 유흥가들이 사라지고 신축 아파트들이 입주를 했고 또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거기다가 이제 매일 화제가 되는 지역이죠. 둔촌 주공 또한 재건축이 진행이 되어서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이제 탈바꿈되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만 이천 세대가 입주 예정되고 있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고 고덕 비즈밸리라든지 아니면은 첨단 업무단지, 그리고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등 자체적인 일자리 또한 어, 강동구 내에 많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거의 유일하게, 서울 전체적으로 인구가 줄어드는데 강동구는 거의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강과 인접한 외곽이라는 그런 이점을 살려서 이 올림픽대로를 통해서 외곽으로도 이제 빠져나갈 수 있고 서울 내부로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모아타운은 어디서 진행을 하느냐? 자, 바로 여기입니다. 천호동이지만은 암사역과 붙어있는 천호동이고, 여기 암사역하고 바로 인접한 이제 그런 곳에 있습니다. 자, 전체 구역은 일 구역부터 육 구역까지 전체 여섯 개의 구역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추진위가 어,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은 전체 여섯 개 구역이고, 노후도는 뭐 가장 높은 구역이 팔십육 퍼센트, 그리고 가장 낮은 곳이 한 육십 퍼센트고, 평균적으로는 대략 칠십 퍼센트 이상, 어, 이제 그런 이제 아주 높은 노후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면적 또한 각 구역별로 좀 편차가 있으나 어쨌든 간에 이제 모아타운의 기준을 잘 맞춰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업 개요인데, 일단 현재로서는 지하 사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이제 전체 약 스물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전체 세대수는 이천이백삼십사 세대로 상당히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보통 요즘에 이제 재개발이라든지 뭐 또 모아타운, 뭐 이제 재건축 이런 단지들을 보면은 억지로 사업성을 늘리려고 뭐 열두 평, 열세 평 원룸 같은 소형 평형대를 많이 이제 집어넣은 데 반해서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은 어 가장 작은 평형이 십팔 평형, 그리고 이제 사백사십팔 세대로 전체의 약 한 이십 퍼센트만 이제 집어넣었고, 삼십구 평형까지 중대형 평수까지 이제 나오는 이제 그런 세대 구성을 보이면서 이제 추진이라든지 이제 주민들이 너무 소형 아파트로 쪼개기를 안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의지가 조금 보였습니다. 물론 이제 주력 평형은 이십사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충분히 넉넉한 주차 대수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단지 계획도입니다. 일 단지부터 육 단지까지 전체 스물세 개 동인데, 아무튼 이러한 모습으로 단지 배치를 계획하고 있으니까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지금 각 평형대 평면도까지 같이 공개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 워낙 이제 사업 초기 단계다 보니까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단지 배치도라든지 최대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서 상당히 어 많이 변경이 될 텐데, 그래도 지금 이 정도까지 공개를 했다라는 거는 추진이라든지 같이 이제 추진하는 주민들, 거기다가 사업을 도와주고 있는 정비업체까지 상당한 의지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업 개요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고, 또 이제 중요한 점 중에 하나죠. 만약에 이 천호동 모아타운이 이제 조성이 완료가 되었을 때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냐, 이 부분도 이제 중요하게 따져볼 만한데, 최근에 저도 들은 건데 아파트 가치를 따지는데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부역 대신 평공초 이렇게 일곱 개로 나눠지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에 입각해서 이 천호동 모아타운이 어떤 가치를 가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브는 브랜드입니다. 자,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오느냐 인 건데, 앞서 첫 번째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대우 푸르지오라든지 아니면 조금 약하지만은 코오롱 하늘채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서울 상급지에 요 정도 되는 단지라고 하면은 당연히 일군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오겠죠. 다음은 역세권입니다. 암사역까지 해서 이게 불과 이백 미터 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뛰어가면 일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이제 인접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자, 다음은 대랑 시. 대는 대단지, 시는 신축인데 요건 당연하죠. 이천이백 세대에 거기다가 또 새로 조성되면은 신축 아파트니까 요건 당연하게 충족이 되는 거고, 다음은 평공초인데 평지, 공원, 초등학교. 자, 단지가 이제 평지로 이루어져 있냐, 주변에 공원이 있느냐, 초등학교를 품고 있느냐, 자, 이 부분인데, 어, 일단 먼저 평지, 암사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단지 위쪽으로 가면은 조금 언덕 지형이 있으냐, 여기까지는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 평지 아파트고요. 공원 같은 경우에는 인접해서 천호공원이 있으나 사실 더 중요한 한강공원에 있죠. 한강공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가면은 요렇게 가면은 이게 육백 미터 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출발해서 공원까지 들어가는데 십 분 안쪽으로 어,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공원과 가까운, 공원 중에서도 한강공원과 가까운 이제 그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초등학교인데 뭐 단지 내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그런 건 아니지만은 바로 붙어서 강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단지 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초품아라고 불릴 정도의 어, 그런 이제 입지를 가지고 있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천일중학교, 중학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가지신 학부형들에게는 상당히 의미 있는 이제 프리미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암사시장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뭐 생활하는데 편리한 인프라도 추가적으로 있고요. 자, 다음은 이 아파트가 가지는 가치도 중요하지만은 가치만큼 또 돈도 중요하겠죠. 주변의 시세가 얼마 정도 하냐인 건데, 강동구의 대표적인 아파트 세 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누구나 관심을 가지고 매일매일 화제가 되고 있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입니다. 올해 십일월 달에 이제 입주 예정인데 지금 삼십사 평형 기준으로 평균 이십사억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최근 이십사억 오천까지 어, 실거래가가 완료가 됐고, 소문에 의하면은 실제 현재 이십오억까지 거래가 됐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고덕 그라시움인데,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등장하기 전 강동구의 대장 아파트로 불리었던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입니다. 자, 현재 육 년차 되었고, 현재 시세로는 삼십사 평이 십구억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최근 이십억에도 거래가 된 이력이 있습니다.
현재 나오는 매물은 전부 다 이십억 이상에 어, 나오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암사동에 있는 강동 롯데캐슬 퍼스트 아파트인데 십칠 년차 정도 된 상당히 좀 연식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거래 기준 약 십사억 중반, 현재 나오는 매물은 뭐 십사억 후반에서 십오억 정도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이 만약에 성공해서 조성이 완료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이십억 이상 어, 충분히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모아타운, 천호동 모아타운 성공할 수 있냐, 어, 이 부분을 사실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개발 사업이라는 게 잘 진행되다가 갑자기 사업이 멈추거나 좌초될 수도 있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다가 눈 깜짝할 사이에 완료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특정 재개발 지역이 백 퍼센트 된다라고 하면은 그건 사실 사기에 가깝죠. 하지만 어쨌든 가능성은 따져봐야 되는데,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이제 그렇게 판단됩니다. 자, 그럼 어떤 기준으로 가능성이 높냐라고 하면은 모아타운뿐만 아니라 재개발의 본질을 생각해야 되는데, 재개발이 물론 이제 사업성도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주민의 의지입니다. 자, 결국 재개발은 누가 시켜주는 것이 아니고 이 주민들끼리 모여서 일어나가야 되는데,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천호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의미를 가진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첫 번째로 반대하는 주민이 적습니다. 물론 모두가 찬성하는 건 당연히 아니겠지만은 연일 좀 화제가 되는 모아타운 추진 지역에 가면은 집집마다 누구는 찬성한다, 누구는 반대한다 이렇게 스티커 많이 붙여놨습니다. 자, 그런데 천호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반대하는 주민들이 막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지가 않습니다. 물론 다들 속은 모르겠지만은 표면적으로 봤을 때 반대파가 상당히 적고, 거기다가 이제 현재 주민제안 동의율도 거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현재는 이제 반대파가 적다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자, 추진 주체가 상당히 탄탄합니다. 다른 이제 모아타운 지역을 보면은 외부에서 투자자들이 매물을 산 다음에 직접 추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주축이 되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다가 대부분 빌라를 가지신 주민들이 나서서 추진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동의율이 높다라고 하더라도 토지 면적을 못 맞추는 그런 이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빌라를 가지신 주민분들 뿐만이 아니고 단독이라든지 다가구, 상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주민들이 이제 주축이 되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동의서를 거둘 수 있고 토지 면적 또한 맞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거기다가 입지도 워낙 좋고 사업성도 받쳐주다 보니까 주민들의 호응도도 상당히 뛰어나서 이제 성공할 확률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여집니다. 거기다가 뭐 제가 이제 다르게 이제 보는 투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천호동이라는 지역 자체가 지금 현재 상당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현재 상대적으로 투자금이 많이 낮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이제 강동구에서 또 모아타운을 추진하는 지역 중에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이제 상당히 진행이 많이 된 곳이긴 하지만은 둔촌동이 있습니다. 자, 둔촌동 모아타운을 진행하는 곳이 있는데 현재 오래된 조그만한 투룸 기준 반지하도 마찬가지고 투자금이 삼억 원 이상 투자되는 이제 그렇게 투자금이 꽤 많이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현재 투자금이 일억 원대로 상당히 어, 투자금적으로도 많이 메리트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지금 현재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전체 여섯 개 구역으로 나눠지는데 일부 구역 같은 경우에는 동의율이 좀 저조해서 나중에 제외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무턱대고 아무 구역이나 이제 매입하시면 안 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 이제 정보를 확인하고 매입을 하셔야겠지만은 여기 천호동 모아타운 추진 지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민 동의율이 일부 구역은 육십 퍼센트 현재 넘었다라고 하고요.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거기다가 투자금도 저렴하고 향후 전망도 상당히 뛰어난 곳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눈여겨볼 만한 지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